This stop is.
뉴욕 현지에서 보내드리는 김현석의 월스트리트나우. 저는 미국 주식 지킴이 한국경제신문의 김현석 뉴욕 특파원입니다. 십이월 이일 화요일 뉴욕 금융시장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구만 달러까지 반등을 하면서 어제와 달리 투자자들은 약간의 위험 감수에 나섰습니다. 망고디비 등 에이아이 관련주의 어떤 실적 호조, 이걸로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했죠. 일본 십 년물 국채 경매, 여기서 수요가 나타나면서 오늘 어, 금리는 일본, 미국 모두 안정세를 보였습니다. 오픈에이아이가 코드 레드를 선포했다. 이게 비상사태죠. 어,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면 에이아이 경쟁이 더 뜨거워질 것이고 더 많은 돈을 쓰겠네, 이런 생각들이 월가에 퍼졌습니다. 아마존 오늘 새로운 맞춤형 에이아이 칩 트레이니엄, 어, 쓰리를 내놓고요. 포도 공개를 했는데 여기를 하면서 뭐 엔비디아 칩을 안 하겠다라는 게 아니고요. 엔비디아는 아마존 웹 서비스는 엔비디아 지피유를 구동하기에 최고의 플랫폼이다면서 엔비디아와의 협업을, 어, 발표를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오늘 이틀 연속 상승을 했는데 뭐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요. 십일월 초 이후에 처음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오늘 S&P 오백 지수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라서 육천팔백이십구, 나스닥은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다우 지수는 영 점 삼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의 가장 큰 뉴스, 뭐 전반적으로 비-, 기술주 중심으로 올랐죠. 예. 어, 가장 큰 뉴스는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만 씨이오가 내부 메모를 통해서 코드 레드, 즉 비상사태를 선언했다라고, 어, 선언했다는 겁니다. 예, 회사 역량을 이제 챗지피티에 집중한다. 그동안의 어떤 에이아이 에이전트, 광고 사업, 돈벌이를 위해서 하던 것 우선 후순위로 미루고 챗지피티부터 개선한다라는 겁니다. 이건 구글에게, 구글이 내놓은 제미나이 쓰리에게 밀리면서 이게 사실 이렇게 밀려버리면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비상사태를 선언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다음 주에 내부 평가에서는 제미나이 쓰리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은 새로운 추론, 어, 모레, 모델을 공개할 계획이라고 거기에 썼습니다. 바이탈라이즈 에단 크리스팔리 설립자는 기사에 두 가지 중요한 이, 의미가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먼저 광고나 에이아이 에이전트, 기타 사업 등 다양한 계획을 연기하는 것은 오픈에이아이의 매출 전망 그리고 수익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 이는 오픈에이아이가 향후 몇 년간 어떤 우리가 몇천억 달러 매출해서 얼마 돈을 벌 거야, 이런 약속을 이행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불안감을 가중시킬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러면 돈을 제대로 모을 수가 있을지, 그리고 그동안 맺은 에이아이 컴퓨팅 계약 이거를 지킬 수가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커질 수가 있죠. 하지만 두 번째 어, 올드먼의 메모에는 오픈에이아이가 다음 주에 제미나이 쓰리보다 성능이 좋을 새로운 추론 모델을 출시할 계획이라는 내용이 있었죠. 바이탈 날리지는 다음 주 발표될 모델이 좋은 성과를 보인다면, 그래서 오픈에이아이가 에이아이 기술 리더십을 되찾는다면 향후 몇 주, 몇 달 동안 우려를 어느 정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다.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현재 상황 유지가 되는 거죠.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트레이딩 데스크는 지난 한 달 동안 버블이라는 말을 오천 번이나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둔화 조짐은 거의 보이지가 않는다. 오픈에이아이는 창업자 모두 뭐 밤새면서 일하는 그런 상태죠. 예, 구글도 그렇고 중국 역시 발전을 이루고 있다. 게다가 애플은 방금 전 구글 제미나이를 이끌었던 사람을 에이아이 리더로 영입을 했다. 애플이 오늘 에이아이 조직을 총괄해온 존 지아난드라 아, 부사장, 부사장이죠. 예, 퇴임을 발표하고 후임으로 구글 딥마인드 등에서 일했던 아마르 수라, 수브라마냐 부사장을 영입했다고 오늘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런 사람을 영입을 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있었던 딥시크 충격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경쟁 심화에 대한 인식만으로도 더 많은 자본 지출, 더 많은 집중, 아마도 더 많은 투자, 그리고 공급망 내에서의 더 큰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끌어낸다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점점 더 계속해서 더 시장이 커질 거다라는 그런 얘기죠. 미주호는 에이아이 경쟁은 이번 달 승자가 결-, 결정되는 게 아니라 많은 리더가 바뀌는 마라톤이 될 거다. 업체들은 경쟁 우위를 점하고 앞서 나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비용을 지출하고 투자할 것이고, 이에 따라서 더 많은 투자, 채용, 전력, 컴퓨팅 등의 구축 및 확장이 이루어질 거다. 엔비디아는 이런 게임에서 여전히 왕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엔비디아의 주가가 상승세로 출발했습니다. 뉴욕 증시의 어, 주요 지수도 아침에 아홉 시 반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 퍼센트 오름세로 거래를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에이아이 관련 중요한 행사, 행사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아마존이 리인벤트 행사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렸는데요. 이전 세대보다 최대 네 배 높은 컴퓨팅 성능을 갖고 에너지 효율은 비슷하거나 더 나은 트레이니엄 쓰리로 만든 울트라 서버를 공개를 했습니다. 아, 이 아마존 웹 서비스의 매트 거먼 씨이오, 이 사람인데요. 예, 트레이니엄 칩이 동급의 에이아이 지피유보다 비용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그는 에이더블유에스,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실행하기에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이 에이더블유에스다라고도 말을 했습니다. 트레이니엄 칩을 통한 에이아이 자체 인프라를 구축하는 동시에 이 엔비디아 기반 에이아이 인프라에도 인프라가 고객들의 최종적인 어떤 선택지가 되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즉 양쪽에서 다 경쟁력을 갖추겠다. 뭐 이런 얘기죠. 에이더블유에스는 트레이니엄 쓰리보다 세 배 이상의 성능을 갖춘 트레이니엄 포 개발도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이 트레이니엄 포는 엔비디아의 확장형 네트워크 기술인 엔브이링크 이것과 통합해 설계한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거 양사에서 같이 발표를 했으니까 이거 협업을 해서 만든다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에 대해서 퓨처런 그룹의 어, 데니얼 뉴먼 씨이오는 모든 맞춤형 에이아이 칩이 엔비디아와 경쟁하거나 엔비디아를 무너뜨리기 위해 만드는 게 아니다. 우리는 거대한 에이아이 슈퍼사이클의 시작점에 있고 생산되는 에이아이 칩은 모두 팔리는 상황이다. 제로섬 게임이 아니다. 구글 티피유와 트레이니엄 수요가 증가해도 구-, 공급망을 확충하는데 몇 년이 걸릴 거다. 엔비디아 수요에 의미 있는 영향을 미치기까지 오래 걸린다. 그래, 우리는 구글 티피유에 대해 긍정적이지만 내부 수요를 넘어 크게 확장을 하려면 웨이퍼, 패키징, 메모리, 아이오, 입출력, 그 네트워크 뭐 이런 거죠. 예, 에서 상당한 용량 제약을 극복해야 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아마존의 발표도 발표에 엔비디아도 부정적 영향을 받긴 했지만 더 큰 부정적 영향은 에이엠디가 떠안았습니다. 이 퍼센트 안팎 급락세로 에이엠디가 돌아선 건데요. 아마존과 엔비디아의 협업 발표, 뭐 아마존이 내놓은 거 여기에다가 아마존이 내놓으면서 엔비디아와 같이, 아마존이 이제 클라우드 업계 일 위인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되면 에이엠디가 들어갈 틈이 좁아지죠. 엔비디아의 콜렛 크레스 씨에프오는 유비에스가 주최한 Tech 에이아이 컨퍼런스에서 에이아이 버블 우려에 대해서 우리가 보는 건 버블이 아니다. 시장에서의 두세 개의 커다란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전히 가속 컴퓨팅에서 보면 씨피유가 지피유로 바뀌고 있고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에이전트 등으로 모든 일이 전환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는 또 이외에도 다음과 같이 얘기했어요. 데이터 센터 시장 규모에 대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 조에서 사조 달러에 이를 수 있다. 컴퓨팅 수요가 커질수록 가속 컴퓨팅을 더 많이 붙여야 하고 모두가 우리 플랫폼 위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경쟁 심화에 대해서는 전혀 그렇지 않다. 하이퍼스케일러들은 외부 서비스만 아니라 내부 사용 목적으로도 우리 컴퓨팅을 계속 구매한다. 우리 칩을 써서 지네가 개발하고 있어. 실, 설치된 인프라 대부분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 새로운 칩은 기존의 하드웨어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데이터 센터 구축에 사용되고 있다. 즉 이게 시장이 좁아져서 뭘 빼고 뭘 넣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 다 돌아가고 여기에 계속해서 새로운 게 들어가고 있다. 이런 얘기죠. 실적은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블랙웰과 루빈 칩에 대해서 오천억 달러 규모 예약이 돼 있다, 이렇게 젠슨 황이 밝혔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현재 진행 중인 파트너십 수요는 포함되지 않는다. 뭐 어떤 파트너십으로 또 만들어질 거, 이거는 포함되지 않는다. 공급 수요 관리는 매일매일 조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 오픈 에이아이 등과의 관계에 대해서 파트너십 매우 견고하다면서도 명확한 추가 계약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뭐 천억 달러 투자하고 뭐 이런 이게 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얘기가 구체적으로. 기술주의 주가 상승에는 어제 장마감 뒤에 실적을 발표한 망고디비, 크레도 테크놀로지 등의 주가가 이십 퍼센트 안팎 급등세를 보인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회사인 망고디비, 에이아이 관련 수요 급증으로 실적이 컨센서스 상회했고요. 연간 실적 전망도 높였습니다. 주가가 오늘 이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어, 컴퓨터와 네트워크 장비를 데이터 센터에 연결하는 어떤 케이블 칩, 이걸 만드는 크레도 테크놀로지도 어, 기대 이상의 성과를 기록하면서 십 퍼센트 주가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이에 그동안 에이아이 붐 속에 하락세를 보유한 세일즈포스, 서비스나우, 스노우플레이크 등 소프트웨어 주식들도 덩달아 오늘 크게 올랐습니다. 꽤 올랐습니다. 소프, 이 중에 세일즈포스는 내일 장마감 뒤에 실적을 공개하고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다 뭐 오늘 내일 다 공개를 하게 되죠. 어제 팔만 삼천 달러까지 급락을 하면서 삼월 이후에 최악의 하루를 보냈던 비트코인 구만 달러 위로 급등을, 급반등하면서 사월 이후에 가장 좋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스트래티지와 로빈후드, 코인베이스 등 암호화폐 관련 주식도 모두 같이 올랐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폴 애킨스 위원장은 오늘 아침에 암호화폐 혁신에 대한 규제 면제 조치가 한 달 정도 안에 발표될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정부 셧다운으로 인해 이 발표가 지연됐지만 에스이씨가 정상화되고 있어서 암호화폐 혁신을 지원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자산 운용사죠. 블랙락에 이어서 뱅가드, 오늘부터 이더리움과 아, 비트코인, 엑스알피, 솔라나 등 일부 암호화폐를 보유한 이티에프, 뮤추얼 펀드가 자사 플랫폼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그동안 뱅가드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디지털 자산이 투자하기에는 변동성과 투기성이 너무 높다라면서 거래를 막아왔었어요. 근데 다만 뱅가드는 자체적인 이티에프 상품은 전혀 출시할 계획이 아직 없습니다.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어제 암호화폐 급락 이후에 자산관리 분야의 고객들에게 암호화폐 상품을 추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전에는 고객들이 특별히 요청한 경우에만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살 수 있도록 했었는데 이걸 이제 어, 자체 어떤 직원들이 손님들에게 추천할 수 있게 한 거죠. 아, 뱅크 오브 아메리카 프라이빗 뱅크의 크리스 아이지 씨아이오는 암호화폐에 관심이 있고 변동성이 높다고 생각 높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투자자라면 디지털 자산의 한 일에서 사 퍼센트 정도 자산 비중을 할당하는 게 적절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일부 대형 투자자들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월가일부에서는 조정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권고가, 경고가 나옵니다. 육십오만 개의 비트코인을 축적한 스트래티지에 대한 경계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스트래티지의 전략 담당 사장이죠. 예, 퐁리인데, 이 사람이 이제 일 대일 시장 순자산 가치, 이게 일 대일 밑으로 떨어지면 우리가 팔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해서 이론적으로 뭐 상당히 어제 하락세에 영향을 줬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나와서는 어 여러 가지 안정적인, 어 안정시키는, 시장을 안정시키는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알티미트의 브렛 거스너 설립자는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을 일부 갖고 있다. 가격이 하락하면 추가 매수할 가능성이 있지만 스트래티지가 deleveraging을 강요받을 가능성이 있는지 예의주시하고 있다. 이는 단기적인 혼란을 야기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스트래티지 주가가 더 떨어지면 지금 일, 이, 뭐 일 점 일, 일 점 이 요 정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게 만약 일 미터로 떨어지면 강제 청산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얘네가 지금 비트코인 한 거의 삼 퍼센트 이상 갖고 있으니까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다. 단기적으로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세븐스 리포트의 톰 에세이 설립자는 비트코인 팔만, 팔만 천 달러대가 중요한 임계점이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어, 그러면 매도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뒤늦게 이티에프에 투자한 많은 투자자가 세금 손실 혜택을 얻기 위해서 이때쯤에 많이 돈이 이티에프에 들어갔는데 만약 이게 내려가면 손실이 나잖아요. 그러면 연말에, 어, 이 손실로 인해서 세금 혜택, 세금을 줄일 수가 있죠. 그걸 때문에 팔 수가 있다. 그래서 포지션을 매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연말 전에 육만에서 칠만 달러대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전날 일본은행은 오는 십팔, 십구일 금융정책결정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라는 관측이 가능해, 강해졌죠. 이에 따라서 일본 금리가 치솟았고 일부 암호화폐에 유입됐던 엔캐리 자금도 되돌아가고 있다. 이런 분석도 있었는데 일본에서 금리 상승세 살짝 꺾였습니다. 일본 국채 삼십 년물 수익률 오늘 한때 삼 점 사일구구까지 치솟아서 이천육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었는데 이후에 치러진 이 국채 십 년물 경매에서 수요가 지난 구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으로 나타나면서 수익률이 소폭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뭐 많이 내린 건 아니고요. 살짝 뭐 그런 겁니다. 예, 뉴욕 채권 시장에서 국채금리도 오늘 소폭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께 십 년물 수익률은 영 점 팔 비피 내린 사 점 공팔팔 퍼센트, 이 년물은 이 점 구 비피 하락한 삼 점 오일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Fed의 십이월 금리 인하 기대가 살아나면서 이 년물은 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십 년물은 근데 그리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죠. 어제도 어, 십 년물은 많이 오르고 이 년물은 덜 오르고, 오늘은 떨어지는데 이 년물은 한 이, 삼 비피 내렸는데 십 년물은 일 비피도 안 떨어졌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채 수익률 곡선, 이게 이 년물하고 십 년물을 이제 이어놓은 거면 이렇게 가팔라지고 있는데요. 모기지 차량, 또 차량 할, 모기지 금리, 차량 할부 대출 등의 기준이 되는 장기 금리가 덜 떨어지면 사실 단기 금리를 내려봐야 큰 효과가 크진 않습니다. 예, 금융시장은 좋아지겠지만 어떤 실물 경제 살아나기 어렵죠. 여기에는 백악관의 케빈 해싯 어, 국가경제위원장이 차기 미국 중앙은행 Fed의 의장 지명 가능성이 높아진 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비둘기파적인 Fed가 등장을 하면 여전히 삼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내년 초에 의장 후보를 발표할 것이라고 말을 했는데 월스트리트저널은 비공식적으로는 의장 인선 과정이 거의 끝난 것으로 보인다라고 썼습니다. 이에 대해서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는 해싯은 트럼프 정책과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기술 혁신이 잠재적인 산출량을 늘리고 실업률을 낮출 것이라고 생각하는 공급주의자라면서 우리는 해싯이 내년 삼 회 이상 금리 인하를 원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주가를 더 높게, 암호화폐를 더 높게, 단기 금리는 더 낮게, 수익률 곡선은 더 가파르게, 인플레이션 균형점은 더 넓게, 실질 수익률은 더 낮게, 또 달러를 더 낮게 만들 것으로 생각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위험이 있을 수 있는데 장기 금리, 즉 십 년물 수익률이 오르느냐 내리느냐, 또 오르면 얼마나 오르느냐 하는 것입니다. 벤치마크 수익률이 크게 뛰면 자산에 대한 가정들이 다 바뀌게 되는데요. 에버코어는 장기 금리가 약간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 해싯 지명 가능성에 대한 어떤 기사가 나왔을 때 초기 시장 반응은 큰 변동을 시사하지 않았다. 하지만 육 개월 후에 새 의장으로 취임하면 시장 그를 시험대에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이게 반영되는 게 아니라 어, 그때쯤 반영이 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주가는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결국 S&P 오백 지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오구 퍼센트 올랐고요. 다우는 영 점 삼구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오늘 상승이 그렇게 뭐 이거는 이제 엔비디아 주가 떨어지고 에이엠디 주가 떨어지고 아마존이 이제 트레니엄 칩 발표하면서 거기 약간 잠깐 내리막 내림세를 보이기도 했죠. 그리고 이제 회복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긴 했지만 그렇게 뭐 오름세가 강하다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영 점 팔육 퍼센트 올랐고요. 나-, 아마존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알파벳이 영 점 구칠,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육칠 퍼센트 올랐고요. 예, Magnificent Seven 중에 여섯 개가 상승했는데 에이아이 수장을 경질한 애플이 일 점 공구 퍼센트 가장 높게 올랐습니다. 테슬라는 영 점 이일 퍼센트 내렸는데 포드가 오늘, 어, 이제 십일월 차량 판매량을 발표했는데 순수 전기차 판매량이 사천이백 대에 그쳐서 전년 동기보다 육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공개를 한 겁니다. 전기차 세액공제 파-, 폐-, 폐지가 어, 세액공제가 폐지되면서 전기차 판매량이 크게 줄어든 거죠. 반도체 주식들은 방향이 좀 엇갈렸습니다. 에이엠디는 이 점 공육 퍼센트 내렸지만 인텔은 팔 점 육오 퍼센트나 올랐는데요. 애플의 파운드리, 어, 수주 기대가 커진 덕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애플의 유명 엔, 어, 대만의 그 유명 애널리스트죠. 애플의 정통한 거밍치 애널리스트가 애플이 M 시리즈 생산을 맡길 가능성이 있다, 맡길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연말 뉴욕 증시가 상승세를 유지할 거다. 뭐 이런 기대는 여전히 굉장히 큰 그런 상황이죠. 예, 블룸버그는 십이월에 미국 주식에 대해서 공매도를 고려하는 투자자는 재고하는 게 좋다. 내려갈 거에 베팅하지 마. 뭐 이런 얘기의 기사를 썼습니다. 미국 경제 힘, 지속적인 에이아이 붐을 감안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십이 브이 리서치는 이 시점에서 공매도 포지션을 취하려면 훨씬 약한 경제적인 배경, 에이아이 자본 지출 전망의 상당한 변화에 대해서 높은 확신이 필요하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소비 지출이 증가하고 에이아이 투자가 늘어나면서 생산성이 향상이 되면 주가의 펀더멘탈은 기업 실적이 성장할 것이다. 뭐 이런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죠. 현재 보면 향후 십이 개월 동안 기업 이익은 십일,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오늘 전미 소매업 연맹 조사를 보면 추수감사절부터 사이버 먼데이까지, 어, 어제까지죠. 오 일간 이억 이백구십만 명이 쇼핑을 했습니다. 작년 동기 일억 구천칠백만 명, 예측치 일억 구천만 명보다 훨씬 많습니다. 엔알에프, 이 전미 소매업 연맹은 십일월, 십이월 연망, 연말 쇼핑 시즌에 일조 천억 달러에서 일조 이천억 달러가 쓰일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작년보다 삼 점 칠에서 사 점 이 퍼센트 늘어나는 거고요. 그리고 처음으로 일조 달러를 돌파하는 겁니다. 게다가 Fed는 다음 주에 금리를 내려서 이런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죠. 증시의 계절성도 강세를 보이는 시기로 접어들었습니다. 엘피엘 파이낸셜에 따르면, 어, S&P500 지수는 십이월 평균 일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했고 상승 확률은 칠십삼 퍼센트, 일 년 열두 달 중에 가장 높습니다. 다만 십이월 상승세는 월 중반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엘피엘 리서치에 따르면 십일월 십일일 이후에 오름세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고요. 펀드스트랫의 마크 뉴턴 기술적 분석가도 십이월에 대해 건설적 견해를 갖고 있지만 앞으로 몇 주 동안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왕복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고 믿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질문이, 음, 음, 없는 것 같네요. 네. 질문이 없으시면 여기서 아, 하나 있군요. 네. 어, 크리스 로아 육공일이 님, 금이 전고점 근처까지 다시 올라왔는데 향후 금가격의 전망에 대한, 금가격의 전망에 대한 관점이 궁금합니다. 금이 조정받다가 다시 올라온 거는 결국 Fed에 대한 금리 인하 전망, 이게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달라진 게 그거죠. 예, Fed가 또 금, 갑자기 금리를 안 내리는 거 아니야? 라고 하다가 어, 내리네 라고 하면서 이제 다시 금 가격이 약간 올라간 건데, 사실 어, 케빈 해셋이 들어와도 금리를 그렇게 많이 내릴 수가 있을까? 지금부터 지금 이제 삼 퍼센트대로 들어왔잖아요. 이게 이 퍼센트대까지 내릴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관점은 많이 엇갈립니다. 왜냐하면 어, 기본적으로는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영향이 계속해서 나타날 걸로 보고 있거든요. 예, 기본적으로 아무래도 관세가, 관세 효과가 자꾸 미뤄지고 있는 것이지 이게 안 나타난다 라고 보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내년에 인플레이션이 끈질길 수 있다라는 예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리를 많이 내리질 못하겠죠. 어, 금이 크게 오르기는 어렵다라는 건데요. 대부분 월가는 한 오천 달러까지는 가지 않겠냐. 왜냐하면 이런 수요 공급 문제뿐 아니라 이제 중국 이런 데서 계속해서 금을 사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벨 주가가 실적 발표 후에 십칠 퍼센트 급등 중인데 혹시 마벨도 에이아이 관련주인가요? 그렇죠. 예, 마벨도 엘란 에이아이 관련주고요. 마벨도 이 에이아이 에이식, 그러니까 맞춤형 반도체를 만 설계를 합니다. 뭐 그것만 만드는 건 아니죠. 예, 하지만 이 에이아이 관련주, 어, 뭐 한 이 년 전부터 골드만삭스 이런 데서 추천을 해왔죠. 어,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받겠습니다. 북드립 오오사칠 님, 기관들이 코인을 매수하거나 추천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규모는 어떻게 됩니까? 네, 기관들이 코인을 추천하는 이유는 돈벌이가 되기 때문이죠. 예, 아무래도 코인의 거래 규모가 늘어나다 보니까, 어, 코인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 그 사이에 수수료를 먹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걸 하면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게 게-, 거래가 계속 늘어나는데 우리가 저걸 배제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기본적으로는요. 예, 추천하는데, 예, 모건 스탠리가 최근에 자산운용, 자산 관리하는 고객들에게 추천을 시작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작했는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꽤 크죠. 메릴이, 메릴린치를 옛날에 먹어서 지금 자산운용, 자산 이, 이 관리해주는 그런 운용 고객들이 좀 많죠. 거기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에서 사 퍼센트, 포트폴리오의 일에서 사 퍼센트 정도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성공 투자 항상 기원합니다. 쇼미더 머니.